요르단 북쪽에 있는 산들을 보면 꼭 사람이 손톱으로 긁어놓은 것과 같은 모양이 나타납니다. 네, 저 뒤에 산들의 모양이 좀 보이시나요? 네, 정확하게 하얀 금이 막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 이 선이 왜 생겼을까요? 네? 네. 야양이요. 야. <laughs> 미끄럼틀 타려고. 역시 하늘이 고마워. 네. 진짜 외계인이 그어놓은 것 같은 이 손톱으로 긁어놓은 것 같은 이 길은 누가 지나간 길일까요? 예, 제가 답을 다 보여주면서 하잖아요. 예. <laughs> 양들이 지나간 자리가 저렇게 생겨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양들은 지독히도 심한 근시예요. 앞이 잘 안 보여요. 제가 지독히도 심한 원시거든요. 저는 앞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안경을 벗으면 눈에 뵈는 게 없어요. 그래서 <laughs> 아주 당당해져요. 아주 뚜렷이 쳐다볼 수 있어요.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는데 사람을 잘 못 알아봐요. 그리고 <laughs> 누가 저쪽에서 인사하는데 버르장머리 없다라는 소리도 좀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눈을 잘 뜨고 있는데 근데 장점이 있다면 누굴 좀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볼 수 있어요. 안경을 벗으면 어떻게 돼요? 눈에 뵈는 게 없으니까 담대해져요. 그래서 뚫어지게 쳐다봐도 내 눈에 뵈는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볼 수 있어요. <laughs> 그런데 안경을 딱 쓰니까 부담스럽더라고. 막 그냥 땅구멍이 보이고 아주 여드름이 보이고 막 이러는데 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나처럼 이렇게 안 보고 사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안경을 딱 쓰고 나니까 2G의 세상이 3G의 세상으로 바뀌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집에 와서 한 일이 도배를 해버렸어요. 집이 그렇게 더러운 줄을 내가 예전에 미처 몰랐는데 안경을 쓰기 시작하면서 내 눈에 보이는 게 너무 많으니까 막 부담스럽더라고요. 양들은 지독히도 근시예요. 앞에 보이는 게 없어. 그래가지고 주변에 맛있는 풀들이 많이 있어도 그 풀을 뜯어먹을 생각을 못해. 그리고 자기 앞에 있는 양 궁뎅이만 보면서 쫓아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앞에 양 궁뎅이 보고 쫓아다니고 또 그 궁뎅이 보고 또 뒤에 있는 양들이 쫓아다니니까 양들이 지나간 자리는 이렇게 사막화되어져 가는, 그리고 그 옆에 풀들이 있어도 거기만 다 뽑아 먹으니까 앞에 있는 양들은 풀을 좀 먹는데 뒤에 있는 양들은 뭐 먹어요? 풀도 없어서 뿌리까지 다 뜯어 먹어버리는 거죠. 예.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풀이 많으면 초원이 많으면 괜찮아. 근데 이 이집트나 이스라엘의 이쪽에 중동지방의 양들은 저렇게 산들을 보면 요르단에 이렇게 손톱으로 긁어놓은 것과 같은 그런 모양으로 양들이 파먹은 자리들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목자가 없으면 양궁댕이 쫓아가고 양궁댕이 뒤에 궁뎅이 앞에 궁뎅이, 궁뎅이 앞에 궁뎅이, 궁뎅이 앞에 궁뎅이를 쫓아가면 제일 앞에 누가 있을까요? 목자가 있겠죠? 양에게 목자는 생명과도 같습니다. 목자를 잃은 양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양들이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다니잖아요. 아까도 보여준 것처럼 양들이 무리를 지어서 다니는 것도 가만 생각해 보면 굉장히 큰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이 미련하고 시력이 안 좋은 양들이 서로 비비고 서로 의지하고 함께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양이라고 표현해 놓으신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시편 77편 20절 말씀을 보니까 주의 백성을 뭐같이? 양떼같이 인도하여 주셨어요. 또 78편 52절에 보니까 그가 자기 백성은 뭐같이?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어떻게? 양떼같이 지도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사막에 덩그러니 나 혼자 서 있었다면 감당하지 못할 일을 양떼와 같이 공동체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일해 가신다라는 게 너무나도 큰 은혜였었어요. 근데 그런 우리들을 양으로 표현하는데 오늘 목동 다윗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시가 바로 이 시편 23편의 말씀입니다. 목동이 양을 치다 보니까 이 양들은 내가 다 돌봐주는데 나는 도대체 누가 돌봐주나. 그 외로움과 고독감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거죠. 내가 너의 목자야. 다윗아, 내가 너의 목자야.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 감사해서 지은 시가 바로 이 시편 23편의 시인데요. 제가 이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쭉 다시 읽다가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어요. 각 절에 주어가 내 눈에 들어오게 됐는데 다시 한번 우리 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는데요. 앞에 있는 주어를 여러분들이 읽어주시고 제가 나머지를 읽겠습니다. 아주 큰 소리로 시작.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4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처음부터 끝까지 다윗 인생의 주어가 누구였어요? 주, 하나님, 여호와. 그분이 바로 다윗의 인생의 주인이었어요. 주어였어요. 주어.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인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인생의 주어를 오직 하나님으로 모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변에 한번 살짝 보세요. 살짝 2% 부족한 사람들, 네. 주변에 옆에 한번 보세요. 살짝 2% 부족한 사람들은 걱정이 있어요, 없어요? 잘 없어요. 예. 기쁨이, 막 이렇게 힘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우울증이 있어요, 없어요? 우울증 없어요? 병도 없어요. 네, 너는 언제 제일 힘들어? 그러면 제가요? 제가 힘들어요? 그리고 예. 야, 너는 언제 죽고 싶어? 제가요? 죽긴 왜 죽어요? 죽긴 왜 죽어요? 안 되죠, 안 되죠. 막 이런데, 예. 약간 살짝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전혀 걱정이 없어요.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웃어요. 그리고 죽고 싶은 생각도 전혀 없어요. 학교에서 꼴등했다고 죽는 사람 봤어요? 없어요. 꼴등한 사람 절대 안 죽어요. 1등 했다가 2등 하면 죽지. 근데 꼴등은 절대 안 죽어요. 자, 우리 옆에 있는 사람 보면서, 예, 너 살아있구나. <laughs> 예, 너 2% 어디 갔니? <laughs> 네. 정말 내 인생에 있어서 살짝 부족한 사람들은 걱정이 없는데 왜 그럴까? 왜? 내가 나를 책임지고 있지 않아서 그래. 걱정이 없어. 내가 내 주인이 아니어서 그래. 진짜 주인이 누구일 때 행복할까요? 하나님 한 분일 때 행복합니다. 제가 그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올해 2018년 참가국 156개국 중에서 행복 지수를 발표했어요. 행복 지수를 발표했는데 그 결과가 바로 이렇습니다. 그 결과가 1위는 핀란드, 2위 노르웨이, 3위 덴마크, 4위 아이슬란드, 5위 스위스, 스와질랜드, 스위스. 그죠? 예. 그런데 국기를 한번 보세요. 국기. 국기가 다 어떻게 생겼어요? 십자가가 있죠. 이 북유럽 국가들의 국기에는 십자가가 다 있는데 정말 희한하게도, 정말 놀랍게도 행복지수 1위부터 5위까지가 다, 예, 이 덴마크, 핀란드, 노르웨이, 덴마크, 아이슬란드, 스위스 국기에 십자가가 그려져 있는 나라가, 예, 행복지수 1위가 되었어요. 우리나라 몇 위일까요? 우리나라 저 뒤에 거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나라 예, 저 뒤에 57위. 그래도 많이 올라갔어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돈이 많다고 행복할까요? 아니요. 그러면 똑똑하다고 행복할까요? 아까 그랬잖아. 예, 똑똑해도 짐만 엄청 늘어. 예, 안 똑똑했죠. 아까 그 애는 맞아. <laughs> 예, 짐이 많아요. 행복하지 않아요. 그죠? 진짜 행복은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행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조금 모자랄 필요가 있어요.
약간 2% 부족한 거 그냥 같은 그냥 이렇게 그냥 해 아버지 하고, 예, 하나님 이렇게 꼭 붙드는 사람은 진짜 행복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떡고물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라 하나님 한 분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에요. 아멘. 장지훈 목사님이 가시고 이제 이광성 목사님이 우리 고등부에 오시기까지의 한 3개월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런데 때로는 한 사람 한 사람 힘들어하는 걸 볼 때마다 하나님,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왜 우리에게 이런 시간을 허락해 주셨어요? 라고 기도할 때가 있었어요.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말씀을 보는데, 말씀을 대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마음이, 음성은 들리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렇게 도전하시는 것 같았어요. 고등부야, 너희들의 주어가 누구니? 너희들의 주어가 누구니? 바로 내가 아니니 나를 바라봐. 흔들리지 않고 나만 바라봐. 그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서 우리에게 3개월이란 시간을 하나님이 일부러 어쩌면 우리에게 계획하시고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진짜 내 인생의 주어가 누구인지, 내 예배의 주어가 누구인지, 내 삶의 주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주어를 두어야 할 이유가 바로 서술어에 있어요. 마지막 서술어에. 자, 2절부터 말씀 한번, 마지막 서술어에 뭐라고 돼 있죠? 인도하시는 도다. 소생시키시고 인도하시는 도다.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그가 인도하시고 그가 소생시키시고 그가 인도하시고 그가 나와 함께 하시고 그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소생시킨다는 말은 거의 죽어가는 상태에서 다시 살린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사람들이 가끔 우리에게 우리 집에 화분을 선물해줘요. 그러면 저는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이 화분을 도대체 어쩌라고 나한테 주는 건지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화분을 볼 때마다 제 마음에 근심이 하나가 있어요. 내가 얘를 과연 살릴 수 있을까? <laughs> 과연 얘가 우리 집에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까? 그러나 여지없이 그 꿈은 무너지고 저는 모든 화초를 다 죽여버리는 은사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남편, 예, 얼마나 훌륭하신지, 우리 남편은 길 가다가 막대기 같은 거 하나 갖다 주워와도 이상하게 갖다가 꽂아놓으면 얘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요. 이상해, 아주 요상해. 이해할 수가 없어요. 꽂아놓고 뭐하냐? 맨날 얘랑 얘기해요. 야, 참 예쁘다. 살아날 거야. 물 주고, 어머, 그래, 잘 자라네. 자라지도 않는 거 가지고 자란다고. 아이고 예쁘다. 어쩜 그렇게 사랑스럽니. 도대체 이상해요. 요상하고 해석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얘가 사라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민망하잖아요. 제가 다 죽여놓으면 남편은 가서 살려오고, 제가 다시 가서 죽여놓으면 남편은 다시 살려오고, 예, 여러 번 반복하다가 제가 너무 민망해서 누가 뭐라고 나한테 하지 않아도 제 스스로 너무 민망해서 그래도 난 말이야, 난 사람 살려, 사람. 난 사람 먹이는 게 얼마나 힘든데 내가 사람 먹이잖아. 그러면 됐지. 아멘? 예, 우리 엄마들만 아멘하고. <laughs> 예, 사람 살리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생시킨다라는 말은 죽었어요. 우리는 이미 나무 막대기처럼 그냥 죽었어. 그런데 거기에 생명을 불어 넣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인 거죠. 내가 죽어있는 너를, 내가 아까 죄 가운데 짐을 이만큼 지고 어찌할 바 모르는 방황하는 너를 내가 너를 살려줄게. 그냥 살려놓은 것만 아니라 내가 너를 인도해 줄게. 내가 너랑 평생 같이 할게. 막 째려보면서 너 죽을래 살래 죽을래 살래 이러고 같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손잡고 내가 널 사랑해. 내가 널 너무너무 좋아해. 내가 너 때문에 내 목숨을 갖다 바치고라도 내가 너 목숨을 내가 살려줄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데 우리 고3 학생들 막막하시죠? 앞이 두려우시죠? 예, 보이지 않아요. 아, 저도 그때를 생각하면 깝깝해요. 12년을 열심히 달려왔는데 저는 수능 첫 세대였었어요. 8월에 시험 보고 11월에 시험 보고 그리고 하라 그러는데 진짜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아, 근데 시험을 볼 때마다 눈물이 나는데 왜 눈물이 나냐면 내가 12년 동안 고생한 거를 이 시험지 한 장으로 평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슬픈 거예요. 그랬는데 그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고3 학생들에게 정말 한 가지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어가 되셨을 때 그 하나님이 나의 앞길을 열어가십니다. 지금 이미 발표가 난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 친구들도 조용히 옆에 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아직 끝이 나지 않고 1차에서 떨어지고 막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말도 못하고 숨죽이며 혼자 기뻐하는데 누구라고 밝히진 않지만 우리 붙은 우리 형님들을 위해서 박수로 축복할 건 축복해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또 이제 1차를 붙고 면접을 기다리기도 하고 또 몇 개는 떨어지고 몇 개의 이 발표를 놓고 기다리면서 얼마나 마음이 초조해요. 그죠? 그런데 대학만 가면 뭔가 해결이 될 것 같은데 대학 이후에도 항상 이러한 걸음은 언제나 문제가 있더라고요.
대학에 간다고 끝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에 정말 우리가 붙들어야 돼. 앞이 깜깜하고 답이 없어 보이는 그때에 진짜 우리가 붙들어야 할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누가실까요? 그분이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함께 우리 같이 외쳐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인도하십니다. 네, 우리 고3들만 다시 한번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십니다. 더 큰 목소리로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데 자기 이름을 걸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세요. 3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뭐를 위하여? 자기 이름 걸고 일하시는 분이야. 야, 너 내 이름 걸고 너한테 약속하는데 내가 너 인도해 줄게. 여호와 하나님 그분의 이름을 걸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확실하죠. 그렇다고 내 환경이 바뀌는 건 아니었어요. 말씀을 보니까 4절에 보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그대로 있고요. 내 원수가 내 앞에 그대로 있어요. 그죠? 그런데 어때요? 상태가 달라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상태가 두려움이 없어졌고요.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역전의 드라마가 펼쳐지는데 원수가 내 앞에서 상을 차려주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셨어요. 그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는다라는 건 내가 너를 인정해, 내가 너를 지도자로 세울게라는 말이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상태는 그대로 있어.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안 지나가느냐? 지나가야 돼. 수능 안 보느냐? 봐야 돼. 할 거 해야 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내 원수가 내 앞에 그대로 있지만 중요한 건 내 상태가 완전히 바뀌어지는 거죠. 내 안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원수 앞에서 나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내 중심 깊은 곳에서 나오는 고백이 바로 6절의 말씀이었었어요. 내 평생에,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내가 할 일은 어떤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고 어떤 상황에도 반응이 달라지는 거죠. 여호와의 집에 내가 영원히 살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주님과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다윗을 보세요. 골리앗의 덩치가 이따만한데 사람들이 골리앗을 봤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봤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 과녁이 너무 커. 과녁이 너무 커서 어디다 던져도 다 맞아. 와, 그러니까 조그만 다윗이 담대함이 생기는 거죠. 그런가요? 네.
자, 설교를 들으면 생각을 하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눈 뜨고 얼른. <laughs> 그죠? 다니엘 보세요. 다니엘 어땠어요? 사람들이 왕이 내린 명령 앞에서 너무나도 두렵고 떨어했어요. 그런데 다니엘은 하나님, 내가 무조건 감사합니다. 2% 부족한 애 같아. 약간 상황을 잘 몰라. 하나님, 나는 무조건 감사합니다. 다니엘 완전 몸을 다 던져버려요. 그냥 내가 죽어도 괜찮으니까 하나님, 난 무조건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루 3번 감사 기도를 올렸던 다니엘. 바울 어땠어요? 야, 사람들이 막 쟤는 복음 전하다가 감옥 갔대. 어떻게 어떻게 저건 저준가 봐. 그런데 바울 어때요? 상관없어. 감옥 오케이, 뭐 같이 가지 뭐 그냥. 예, 왜? 밥도 주지 <laughs> 잠도 채워주지. 예, 편안하지만은 않지만 좋아. 감옥이라도 나는 좋아. 왜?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그리고 그곳에서는 할 수 있는 복음 전하는 통로가 있어. 나도 여기 갇혀있지. 나를 지키는 간수도 여기 갇혀있지. 나랑 같이 둘이 살아야 되니까 그냥 예, 죽으나 사나 내 얘기를 들어야 돼, 이 간수도. 그러니까 뭐예요? 복음 전하죠. 예. 바울도 그냥 담대한 거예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그분이 주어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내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이고 그분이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사람의 모습이었어요. 우짜든지 내가 주님께만 붙어 있겠습니다 고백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기 올리브 나무가 있어요. 지중해성 기후에만 자라는 이 올리브 나무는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얘기할 만큼 수명이 보통 나무들은 수명이 20년인데 얘는 뿌리를 내리는 것만 15년이고 그리고 30년이 지나야 열매를 맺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 올리브 나무에서 나오는 열매는 그냥 조금 조금 나오는 게 아니야. 막 210kg에서 320kg, 열매가 320kg로 300kg가 넘게 열매를 맺어요. 그러니까 열매를 하나씩 딸까요? 토마토 고추 따듯이 이렇게 하나씩 따요? 아니, 막 그냥 끌채로 갔다가 긁어 모으듯이 열매를 따는 게 바로 이 올리브 나무예요. 생긴 것도 어마무시하게 생겼죠? 예, 괴물같이 <laughs> 생겼어요. 이 열매를 어디에 써먹냐? 그 다음 열매를 써먹는 걸 보여주면 피클로 먹기도 하고, 올리브 기름으로 쓰기도 하고, 잎을 말려서 양념으로 쓰기도 하고, 줄기는 면류관으로 쓰기도 하고. 그런데 똑같은 지중해성 기후에 tumbleweed라는 이 식물이 있어요. 얘는 회전초라고 하는데 실가지 여러 개를 이렇게 엮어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공처럼 생겼죠. 얘는 생존을 위해서 습기가 있는 곳을 찾아가요. 그러다가 습기를 조금 빨아먹고 나면 다 먹었다 그리고 옮겨가요. 그리고 나서 또 습기가 있는 곳에 가서 또 목마르네 그러면 습기 또 먹다가 없네. 이 땅이 사막이라, 지중해성 기후 사막이라 이게 깊이 안 빨아먹으면 없잖아요. 그러면은 안 나오네 그리고 다시 옮겨가요. 자, tumbleweed가 어떻게 돌아다니는지를 한번 영상으로 보여주세요.
And lightweight, a mature tumbleweed can hold more than 250,000 seeds, and the single root, anchoring it to the soil, will decay and weaken until the precise time its enormous cargo is ripe and ready to travel.
둥글둥글하고 가벼운 이 다 자란 텀블위드 속에는 25만 개 이상의 씨가 들어있습니다. 하나의 뿌리로서 지탱하는 이 식물은 때가 되어 씨가 성숙하고 여행할 채비가 갖춰지면 밑부분이 잘려져 나갑니다.
저렇게 커다란 게 돌아다니니까 제가 완전 무기죠, 무기. 저게 그냥 저렇게 다니면 좋은데 저렇게 다닌다고 끝나는 게 아니야. 막 사람을 덮치고, 네. 됐어요? 없어요. 이제 <laughs> 사람을 덮치고 집을 덮치고, 예, 굉장히 어마무시한 무기가 되어버리는 텀블위드. 자, 그런데 뭐가 문제일까요? 똑같은 지중해성 기후에서 텀블위드와 올리브 나무 뭐가 다를까요? 뭐가 달라요? 환경은 같아요. 환경은 같은데 하나는 저 깊은 곳까지 뿌리를 내리면서, 예, 나는 어떻게든 그 깊은 곳에 어떻게든 나는 우짜든지 뿌리를 내리고 붙어 있을 거야 하는 올리브 나무는 15년을 내리고 내리고 내려가서 한번 자리를 잡으면 30년 이후에 열매를 맺히고 몇 년을 사느냐? 1000년, 2000년을 사는 나무가 되죠. 그런데 이 텀블위드는 그렇지 않아요. 조금 먹다가 어우 시시해, 재미없어 가고 또 여기 기웃 저기 기웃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는 게 바로 이 텀블위드예요. 자, 우리는 올리브나무와 같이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열매를 많이 맺는 아름다운 삶을 살고 싶은가요? 아니면 그냥 텀블위드처럼 여기저기 여기 기웃 저기 기웃 다니며, 예, 모든 사람에게 해를 입히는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그렇죠? 예. 눈빛으로 대답해 줘서 고마워요. 어떤 사람도 텀블위드와 같이 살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문제는 내가 뿌리를 내리고 거기에서 우짜든지 붙어 있느냐, 아니면 정말 이거 답이 없네, 하나님 내 맘대로 안 해주네 하고 도망다니느냐. 우리의 신앙이 바로 그러한 모습이에요. 진짜 어떨 때는 시력 나쁜 거, 양이 시력이 없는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양이 앞을 잘 보지 못하는 거 진짜 하나님 주신 은혜예요. 왜냐하면 그저 둔하게 목자만 바라보고 그저 둔하게 뒤뚱뒤뚱거려도 우직하게 목자만 따라다니는 그 양을 우리에게 비유하셨다라는 것은 우리도 똑같이 그저 묵직하게 그저 뿌리를 깊이 내리는 올리브 나무처럼, 그리고 남들이 볼 때는 저런 둔한 사람, 저런 멍청이, 저런 뒤뚱뒤뚱 걸어, 저런 하나밖에 몰라, 저런 무식해 해도 난 누가 뭐라 해도 난 그냥 그저 뿌리를 내리고 그저 하나님께만 붙어서 난 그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는 그 사람의 인생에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아멘. 지난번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에 주신 그 예화가 제 가슴에 많이 남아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설교하러 여유교회를 가는데 설교해달라는 요청을 받아서 가는데 주보에 어떻게 실어야 되느냐, 시편 23편 1절에서 6절입니다. 그리고 실었어요. 그럼 목사님 제목은 뭐라고 할까요? 그랬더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전화가 지지직거려서 잘 안 들려요. 뭐라고요 목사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아, 여호와는 나의 목자. 그럼 그게 단가요? 그거면 됐지 뭐가 더 필요해 하고 <laughs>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화가 난 목사님이 소리를 발악 질렀는데 그 다음 집회를 가가지고 가서 주보를 보고 목사님이 깜짝 놀라버렸어요. 왜? 주보에 뭐라고 써 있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거면 됐지 뭐가 더 필요해. <laughs> 그래서 주보를 보는 순간 화가 확 올라오는 거예요. 으이씨, 이런 멍청한 것 같으니라고 막 네 설교를 망쳐도 유분수지 막 이러고 화가 올라오는데 단에 딱 서는 순간 제목을 읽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거면 됐지 뭐가 더 필요해 읽는데 목사님의 설교가 판이 바뀌어져 버렸어. 아, 우리는 그냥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갑시다. 푸른 풀밭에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하려고 그랬는데 나의 진짜 하나의 유일한 소망, 그분이 누구인지를 전해야 되겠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거면 됐지 뭐가 더 필요해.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떡고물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그분 한 분만 있으면 됐지 내가 더 이상 뭐가 더 필요해 하는 마음으로 그분에게 깊이 심기워지는, 정말 미련하고 둔하고 앞에 보이지 않는 양과 같은 목자 따라가는, 충실하게 목자만 따라가는, 그래서 생명을 얻는 양과 같은 우리 모든 고등부 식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함께 결단하며 찬양하시겠습니다.